야. 또. 오이. 또못 뭐 듣나? 라이프스타일 아니 그거 그거 하려고요 그 태민이 뮤비 나와가지고 태민이 뮤비 보려고 인스타를 켰어요 한번 보자 이미 한번 봤지만 또 보자 해민. 어. 어. 제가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게 컴그 TV로 봐야 돼 TV로. 근데 아시죠, 여러분? 큰 걸로 봐야지 좋은 거. 아니, 머리가 이래가지고 모자를 써야되는데 <laughs> 다리 <laughs> 니다 광고 스킵 오오 처음에 딱 전화 딱 받는데 두 명이 받는 게 멋있어. 그리고 이거에 뒤에 이게 뭐 있거든요. 전 이게 사실 처음에 봤을 때 얼핏 봤을 때 작은 걸로 그 에어팟인 줄 알았어. 와. 오우 와 아, 멋있어 여기 바 위에서 올라가기 멋있다 올라가서 춤치는게 저는 옛날에 이미 그뭐뭐 나온다고 다 들었었거든요 키즈 때부터 그리고 그저 이제 연습실에서 세빈이가 그 이거 연습할 때도 안무 영상을 봤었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야. 원래 나온 날 뮤비 봐줘야 되거든요. 오. 오. 이 계단 올라가서 저러고 있는 게 너무 멋있다. 이거 시즌가? 야, 옷전 하늘색인데, 하늘백이니까, 흥이가 하늘 같네. 아, 멋있다. 여기 거기 그, 뭐지? 뒤에 아무것도 없이 저렇게 눈모색으로프하는게 너무 멋있는 거 같아요. 어우, 춤 안춘다고 해놓고, 앨범 그거, 주제가 그거잖아요. 근데 춤 너무 멋있게 추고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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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그 산도 멋있다. 아우 잘생겼어. 어. 우전 티저도 봤거든요. 아우 너무 멋있다. 야. 너무 멋있네. 저 이거 뭐지? 그 같이 방송 하나 했을 때 배워가지고 와우 너무 멋있어. 저 여기서 잘 보여요 근데 너무 멀어가지고 너무 멀어 어때요 갈색깔 잠옷에? 곰돌이 모자 곰입니다, 여러분. 근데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. 이걸 받치고 있는 인형조차 곰이라는 거. <웃음> <웃음> 여러분 이렇게 봤습니다. 저 요즘에 그그 그 제가 이제 공포 영화 좋아하잖아요. 공포 영화 좋아해 가지고 그 공포 영화도 보고 그리고 이제 스릴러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도 보고 요즘에 그것도 봐요. 그 뭐지? 그거 꼬리에 꼬꼬무인가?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그것도 보고 요즘에 약간 그런 거 보고 있어요. 거기 이제 그 컨셉이 친구에게 얘기해주는, 약간 그런 거 컨셉인데, 어, 저도 진짜 가가지고 한번 듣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혹시 보신다면, 저를 한번 섭외해주시면, <laughs> 열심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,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있네. 와, 기가, 기가 섰다. 너무 멋있어서. 뿅! <laughs> <laughs> 그렇습니다. 오랜만이죠? 제가 요즘에 바빠가지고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아우, 여러분들 잘못 찾아, 못못 찾아뵙고 했는데 제가 바빴어요, 다. 아무튼 이렇게 짧게 인스타라이브 하고 여러분 얼굴도 보러 왔거든요? 또 내일 저 일찍 나가야 돼서 저는 요 정도 하고, 이번에 라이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찾아올게요. 안녕.